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 코인은 XRP 리플 코인입니다. 자, 현재 시점 상승력을 조금씩 조금씩 높여가면서 이 퍼센트 이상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 이 퍼센트 상승이 뭐 많이 올라갔다 라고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죠. 여전히 이 바닥 박스권 라인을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왜 바닥이라고 칭할 수 있냐? 지난 십이월 달에 이 박스권 라인에서 굉장히 큰 이벤트가 하나 있었죠. 바로 십이월 이십일 날짜에 있었던 이벤트입니다. 업비트의 한 고래가 일 조를 매도를 했다. 자, 일 조를 매도했다라는 것은 고래가 매도했다는 거니까 빨리 우리 개인들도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죠. 근데 일 조를 매도가 그냥 시장에서 내놓은 거에 매도가 될까요? 그렇지가 않죠. 그냥 시장에 내놓은 게 아니라 이 매도는 매수자를 먼저 찾은 다음에 매매가 일어나는 블록딜이 발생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블록딜이 발생했다는 건 또 다른 고래가 매수를 했다라는 거고, 이 박스권에서 매수 그리고 매도가 일어났다는 거는 이 단가를 당연하겠지만 지킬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겠죠. 그래서 삼천 원을 이탈했다 하더라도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고래가 일 조를 매도한 그 부분에 따라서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너무 좋겠죠. 그렇다면 생각을 한번 해보죠. 삼천 원부터 삼천오백 원 사이에 매수 시점을 잡았다. 이들의 매입 단가는 이 단가가 아닐 겁니다. 훨씬 더 낮은 단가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라인대, 이 박스권 라인대를 어떻게 이들은 올릴 것인가? 그냥 들어 올릴까? 그게 아니죠. 그냥 들어 올린다면 개인들 물량이 엄청나게 달라붙겠죠. 그거를 원치 않는 고래들은 자전거래를 돌립니다. 자, 이거 제가 십이월 이십일 날 나왔던 뉴스 많이 보여드렸죠. 업비트의 고래가 리플을 일 조를 매도했다. 십이월 이십일 날 또 다른 고래가 매수한 것으로 바라보면 이거는 바로 블록딜, 대량 매매가 발생이 되었다 라고 우리는 판단합니다. 개인들이 일 조를 매수할 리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고래라고 칭할 수 있죠. 고래가 그러면 매집을 했는데 왜 바로 들어올리지 않고 올라가다가 내려왔을까? 그 이유는 뭡니까? 바로 자전거래. 이 자전거래가 뭐라고 했습니까? 위에 매도 주문을 걸고 못 올라가게 막은 다음에 떨궈져 나오는 물량을 새롭게 재매수하면서 가운데 있는 개인들의 물량은 계속적으로 고래들한테 흡수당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여러 번 드렸어요. 이 부분들을 알고 있다면 이렇게 매도를 했다라는 뉴스는 누군가가 일 조를 매수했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십이월 달에 있었던 이 박스권 라인은 다시 한번 현재 시점을 가리키고 있지만 이 라인대를 지켜낼 가능성이 매우 높고 다시 삼천오백 원을 뚫고 올리면서 새로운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으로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는 그냥 들어 올린 게 아니라 이러한 계단식 상승력을 통해서 움직임을 보였기 때문에 여기 이 박스권 라인에서 다시 한번 자리를 잡고 올라간다. 새로운 시세가, 새로운 변곡점이 발생된 시점이라는 것을 판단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엑스알피 코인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이유는 뭡니까? 단순하게 차트만 보고 매매 대응하시면 안 되겠죠. 여기에다가 기본적인 분석, 어떠한 리플 코인인지 어떠한 엑스알피 코인의 상승에 대한 재료가 있는지를 먼저 판단해 봐야 되겠죠. 자, 첫 번째로 상승에 대한 모멘텀 뭐가 있습니까? 씨비디씨란 디지털 화폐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게 바로 엑스알피 코인이다. 이분은 아이엠에프랑 국제통화기금과 손을 맞잡고 개발 속도를 높이고 있죠. 두 번째로 뭐가 있습니까? 스테이블 코인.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와 일 대일로 연동된다. 자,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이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해서 미국에 발행하고 있는 달러의 입지를 더욱더 강하게 만들고자 한다라는 거. 세 번째로 뭐가 있습니까? 아이피오, 주식시장의 상장이 있고 이티에프, 펀드 시장의 상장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의 강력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엑스알피 코인을 투자하고 있죠. 이러한 부분에서 최근에 미국의 관세라든지 기준금리 결정이라든지 여러 가지 아직까지 불확실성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어떻게 우리는 대응해서 헤쳐나가야 될지가 중요한 삼천오백 원 라인대라는 걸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러한 부분들 하나씩 하나씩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은 끝까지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왼쪽 하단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자료 먼저 넣어드릴 거니까 자료를 먼저 받아보시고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을 함께 받으면 더욱더 좋겠죠. 지금 영상 또한 무료로 잘 보고 있으시다면 이 자료 또한 무료, 톡방 또한 무료니까 들어와서 판단해 보셔도 절대 늦지 않는다는 걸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엑스알피 리플 영상 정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뉴스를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부분 이 점 팔 달러에 반등이 가능할 것인가 라는 부분이 오늘 아침부터 나왔던 뉴스거든요. 근데 중요한 부분이 리플의 새로운 상표를 출원했다. 물론 새로운 상표를 출원하는 것도 맞지만 이 부분은 이전부터 엑스알피 코인이 자-, 가고자 하는 방향성을 제시했었던 부분이었거든요. 바로 뭐였습니까? 리플의 custody 사업입니다. 말 그대로 이 custody라는 것은 수탁 사업을 말합니다. 수탁 사업이라는 것은 우리가 은행에다가 돈을 맡기면 은행은 우리한테 뭘 줍니까?
이자를 주고 대출 서비스도 가능하게끔 해주죠. 이러한 부분에 엑스알피가 custody 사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다. 이는 암호화폐 보관 서비스와 관련된 제품을 출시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게 오늘 아침에 나왔던 뉴스인데 이전부터 리플은 custody에 굉장히 진심이었죠. 자, 이거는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달에 나왔던 뉴스거든요. 리플 custody와 스테이블 코인의 인프라를 확장했다. custody는 말 그대로 수탁 사업을 말씀을 드렸고 이 스테이블 코인은 뭐라고 했습니까? 달러와 일 대일로 연동된다. 이 말인즉슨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면 발행할수록 그만큼 달러에 유입된 양이 더욱더 커지는 모습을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 이러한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강력한 모멘텀을 추가적으로 지지하고 있다라는 거. 이 custody 사업, 이 디지털 자산 수탁사를 스탠다드 커스터디를 인수했던 부분이 작년 유월 달이었습니다. 이 유월 달에 어떠한 부분에 대해 언급이 있었습니까? 리플은 오는 이천삼십 년 가상화폐 수탁시장 규모가 십조 달러, 한화로 일경이 넘는 금액입니다. 십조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했고 실물 연계자산, 바로 알더블유에이라고 하죠. 이 알더블유에이 토큰화된 자산을 기반으로 디지털 자산의 수탁 시장을 성장할 것으로 관점을 잡았다. 자, 최근 들어 알더블유에이도 말이 많은데 가상자산에서 이제는 알더블유에이 실물자산 넘어가는 그 단계에 브릿지 역할을 누가 하고 있습니까? 바로 엑스알피 코인이 하고 있다라는 거. 이 부분들을 증명하고 있는 게 최근에 또 뭐가 나왔죠? 바로 아랍에미레이트와의 파트너십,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보시면 리플 custody 사업을 확장하면서 암호화폐 기업의 은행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한다라고 이야기했죠. 이 부분은 알더블유에이에 바로 들어가는 시점을 만들어냈고 그 부분 자체가 많은 금융사들과 함께 협력 관계를 갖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두바이의 승인, 새로운 도약, 이 부분이 장기적인 상승 신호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두바이에 승인됐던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결제 승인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제는 두바이에서 엑스알피 코인으로 결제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안해냈다. 그 말인즉슨 엑스알피 코인은 미국 내에서 미국 재무부에서 협력을 받았고 미국의 기관들을 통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기관용으로 설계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부분이지만 이제는 두바이까지 아랍에미레이트까지도 움직임을 더욱더 확장했다라는 거. 이러한 부분들이 앞으로 시장 규모를 더욱더 크게 만들 수밖에 없겠죠. 두바이의 디에프에스의 결제 서비스를 승인받았다는 것만으로도 엑스알피 코인은 이제 국제 결제에서도 이용 가능한 시스템을 같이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 이러한 관점으로 보게 되면 모든 금융시장이 최근 들어서 엑스알피와 손을 많이 맞잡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 부분에서 가장 큰 부분은 미국 정부가 해당되는 엑스알피 코인을 이용하고 있다라는 것으로 판단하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시죠. 미국 재무부 엑스알피와 비트코인의 가치를 극대화할 것으로 추진하고 있고 트럼프 행정부의 암호화폐 전략들을 같이 가져갈 것이다. 자, 트럼프 행정부 하면 뭐가 떠오르십니까? 최근 들어서 시장을 압박하고 있는 미국의 관세가 있겠죠. 자, 미국의 관세 부분과 코인 시장과 직접적으로 연결량은 없습니다. 다만 우리 가상시장에 투자하고 있는 고래라고 불리우는 세력들이 누굽니까? 기업이고 기관이죠. 이러한 아이들이 자금력이 많이 동원되었던 가상자산 시장이기 때문에 당연히 관세 부분이라면 이 기업과 이 기관들이 굉장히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죠. 여기다가 기준금리, 뭐 이번 주에 금리 발표가 있는데 동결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지만 이 금리가 언제쯤 인하할 것인가, 고금리가 언제쯤 인하해서 안정화를 찾을 것인가, 이러한 부분들이 현재 시장을 압박하고 있는 요인이 됩니다. 근데 관세란 부분, 이게 갑작스럽게 튀어나온 게 아니죠. 미 트럼프 대통령은 이 당선되기 전부터, 대통령 당선되기 전부터 해왔던 공약이었고, 마찬가지로 암호화폐 전략적인 부분 또한 공약 중에 하나였다는 거. 그래서 비트코인을 비축할 것이다. 에스이씨가 더 이상 코인 시장을 압박하지 않게끔 만들겠다. 이러한 부분도 공약 중에 하나라는 걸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스이씨와 엑스알피 코인은 굉장히 악연이 깁니다. 그러한 부분에서 최근 들어 해당되는 엑스알피 코인의 이티에프의 기대감이 높은 부분도 사실이죠. 그 부분에 대한 뉴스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최근에 이 미국의 그레이스케일 해당되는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승인 신청했다가 결정이 연기되었다. 미국 에스이씨가 결정을 연기했다는 것만으로도 악재가 새롭게 발생되는 거 아니냐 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자, 엑스알피 코인의 모멘텀 중에 하나인 이티에프가 빠르게 나와야지 보다 더 강력한 상승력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는 말씀이죠. 근데 이티에프가 나온다는 건 엑스이씨가 엑스알피를 상품으로 인정하는 계기를 만듭니다. 근데 아직 법원에서 항소를 하고 있는 중이고 이 부분에 대한 결정된 내역은 아무것도 없죠. 그런데 덜커덕 이티에프가 나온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당연한 이슈입니다. 항소가 어떻게 끝나느냐가 더욱더 중요한 시점이라는 거. 그 부분을 통해서 우리 또한 에스이씨와 엑스알피의 소송이 종료가 되면 확실한 시장의 기대감이 증폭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혹자는 오천 원을 재돌파할 것이고 오천 원을 돌파하게 되면 곧바로 만 원대 라인도 확실하게 돌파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하죠. 이러한 부분들이 절대적으로 꿈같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엑스알피, 에스이씨한테 엄청나게 시장을 압박당할 때 천 원대 라인을 돌파하지 못했던 모습을 뒤로하고 지금은 얼마입니까? 삼천 원 오백 원대 이 라인대를 안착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죠. 여기에서 에스이씨와의 결과가 나왔다. 오천 원 돌파. 그런 다음에 순서대로 나올 것은 바로 이티에프가 나올 것이고 곧바로 아이피오가 나올 것이다.
이러한 부분들은 SEC가 승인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말 그대로 SEC가 압박했던 XRP 코인이 이제는 확실한 날개를 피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이 만 원이라는 수치 또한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고 있다라는 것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러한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뭐 당연하겠지만 현재 XRP 코인의 횡보 라인 가져오고 있는 현재 시점 답답하고 지루할 수밖에 없죠. 이 삼천오백 원대 라인을 어떻게 안착시키느냐, 그런 다음에 확실한 반등력은 추가적으로 보여줄 거니까 그냥 급등하는 게 아니라 상승과 하락을 반복적으로 보여주면서 움직일 거니까 확실한 저점 라인에 안정적인 매수 시점을 고려하면서 확실한 매매 대응 전략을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수와 매도의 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리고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만들 수 있을 것인가를 하나씩 하나씩 고려하시면서 확실한 수익 구간을 함께 같이 만들어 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XRP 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왼쪽 하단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자료 먼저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안정적인 투자의 관점 함께 무료로 함께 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